어느 분의 친한 친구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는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그 친구는 참 생기가 넘치는 사람이었고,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한 부부가 그 여자의 차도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참 기뻐했는데, 몇 달 후에 다시 암이 재발을 하고 말았습니다. 참 그 여자는 죽기에는 너무 젊은 분이었어요. 그 여자의 남편은 아내의 마지막 몇 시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약해서 말할 수도 없을 때 그 아내가 남편에게 “그냥 저와 같이 있어 주세요.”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어두움의 순간에 그녀가 무엇보다도 원했던 것은 남편이 사랑으로 같이 그저 있어주는 것을 원했습니다. 히브리 기자가 신명기 31장 6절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셨던 말씀을 인용하면서 히브리 독자들을 위로했습니다. 13장 5절에 내가 절대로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를 떠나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인생의 가장 어두운 그 순간을 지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은 우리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하도록 하는 은혜와 함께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이가 아니라 하는 확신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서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담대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십시다. 주는 나를 도우시는 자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감사하십시다. 주님께서 변함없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에 위로를 주고 확신을 주고 용기를 주니 이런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주십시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평화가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늘 동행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두려움 없이 평화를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